오늘 장이 어떻게 될지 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다우지수는 지난 거래에서 매도세가 다시 한번 주도해서 오늘 출발할 예정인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유월 삼십일 말, 말일이지요. 어,
종가 수준은 맹돌면서 보고 있습니다.
이거 말이죠.
주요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일 대비해서 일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오천구백칠십사 점 이구, 이천삼백십오 포인트 정도 선에서 대기하고 있고요.
이거 저기 주식시장 바라보다가 이거 저 늙어 죽게 생겼어요. 예. 왜 이렇게 시간이 그냥 팍팍 가나요?
동소폭 내에서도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합니다.
너무 빨리 간다, 그죠? 상당히 늙어가네요.
이런 상황 보여지고 거래 시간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유월 삼십일 정규시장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중국장 정도에서 흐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는 어, 좀 뭐 관망세, 눈치 보기 에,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오후장 일 상승하다 돌아갔는데요. 계속 상승하거나 이런 움직임은 없습니다.
경제지표가 어, 연일 계속 발표가 되면서 어, 거기에 따른 해석 뭐 이런 부분 어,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네요.
현재 구십오 포인트 정도 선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양장 나란히 좀 조정을 받긴 했는데요. 주요 이동평균 라인에서 오랜만에 이탈하고 유지가 되면서 오늘 장 초반에도 회복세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 다우지수는 영 점 이칠 퍼센트가 어, 상승을 했는데요. 예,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 약보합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코스피 지수 나란히도 벌점에서도 출발할 예정인데요.
영 점 영칠 마이너스 영 점 영삼 마이너스로 종료가 되었네요.
주요 종목군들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별로의 움직임도 대체적으로는 연장하는 종목군들 있지만 이번주를 주도만 어제 급등하다가 마무리하는 이런 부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 뉴스 한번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면요. 어제 뭐 저기 윤통 어서 오시고요. 윤통의 그 저 유럽 순방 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음, 나타나거나 대기하고 보겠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운전수 지수는 가장 많이 하면서도 지금 현재 시장 입니다.
어, 아무것도 얻은 것도 없고 무슨 뭐 공감 능력 뭐 그런 테스트인가요? 네, 같이 공감했다라는 이야기로 점처리되어 있는 부분이 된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되겠고요. 두 시간에 삼성전자 모두가 현재 오 퍼센트 정도의 강한 상승권 출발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삼성 오엔디도 약 이 퍼센트 정도, 거기에다가 요즘 장외매입니다.
씁쓸합니다. 그죠? 예, 품격이 좀 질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요.
그래서 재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타나지 않아도 상승 영향을 미치면서 실리콘 가격 또 상승 나타내서 오히려 흔들리는 상황이고요.
자, 우크라이나발 에, 해바라기 씨유 품귀고요. 곡물보다 식용유 값이 더 치솟았다. 러시아 전쟁 이후로 어, 귀한 손님된 비료 원료, 아, 탄산칼륨이 일 년 새에 이백사십 퍼센트나 급등했다는데, 어, 탄산칼륨 만드는 쪽이 유니드, 태경 케미칼, 태경 비케이 이런 쪽이 되겠습니다.
오늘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올라와서 이 어제와 되었고요. 오 퍼센트에 대한 기대가 여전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도 약 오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어, 비료 관련주들 이렇게 보드, 어, 보도록 하죠.
원전 소식이 확실히 있다 보니 사용했던 종목들도 기대가 종목은 많이 보입니다.
어, 체코 간, 어, 이창양, 에, 체코로 간 이렇게 해야지. 씨, 이 기자 새끼 이거.
우리 지수는 그동안에도 한두 성공하려고 했는데 오늘장에서 약 이 퍼센트 정도의 오름세 출발 대기하고 있고요.
예, 이창양 산업장관, 에, 배터리 지렛대 삼아서 원전 잡는다. 대통령 원전 건설 한국 기업 기여할 것.
같은 경우도 하반기에 생각했던 종목이 아닐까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 윤 대통령 마크롱과 깜짝 회담, 원전 산업과 양국 협력 확대.
조금 더 강한 세력이 예상되고 있다는 점 핵심으로 있습니다.
자, 오늘 원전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역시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고 최근 소식이 있었는데요.
자, 윤 대통령 덴마크 정상과 해상풍력 상호 투자 지속 관련한, 어, 뭐야, 이 뭐 협상, 협상도 아니고요.
어제는 역전이 좀 흘러가는 모습을 가져보고 있어서 나타내고 있는데요.
예, 공감했다라는 어, 그런 이제 뉘앙스입니다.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종목들 일부가 주요 강한
자, 윤 대통령 세일즈 외교 총성, 예, 오 년 내 사 대 방산 수출 강국, 어, 되겠다.
이런 부분들도 참고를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시간은 내려서 유지를 하고요. 오천입니다.
이것도 계획입니다.
오천오백 원 정도의 상업으로 있고요.
자, 삼성물산 현대건설 컨소시엄, 사우디아라비아 육백사십 조 첨단 신도시 프로젝트, 어, 네옴시티 주요 인프라 공사 수주, 예, 일조 삼천억 규모가 되겠습니다.
오늘 나타나서 출발을 대기하고 있고요. 인디언주도 불러일으켜서 또 정도의 정도에 대해서 출발을 앞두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화학주 한번 경고하고요.
육조 중에서 육조 사천억 중에서 일조면은 뭐 미미하다, 그죠?
일 퍼센트 정도 올렸는데 오늘 약보합권 거래에서 출발을 살펴보겠습니다.
더 많은 걸 해야 되는데요. 한, 한 뭐 저 백조짜리 좀 맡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시간이 업종이라는 점 개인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재용의 재력이다.
오 요즘 들어서 매수가 좀 더 나오고요.
반도체 관련주 계속해서 좋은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오늘 장에서는 이 맥스인 게임주의 신작들이 확인하지 않을까라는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좋은 이야기인과 동시에 조금 불안하다, 그죠?
오늘 게임주 전자시 는 상당히 업종이는데 맥스는 오른쪽 추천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예. 자, 엘지 미래버커리는 클린테크, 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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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배터리 재활용 오조, 어, 오 년간 이조 투자한다라는 소식 나와 있습니다.
거기다 파워라든지 이벤트, 이벤트, 그리고 에스엠케어 이런 종목군들이 오늘 들어서면서 강한 부분도 추가를 보지 않을까라는 점 확인되고 있습니다.
로봇 관련주 그리고 어, 조선주들 계속해서 수주 늘고 있네요. 자, 원숭이 두창 불안 커지나 더블유에이치오 경고, 임사, 임산부와 아동 확산이 일어나고 있다. 오늘 뭐요, 예, 원숭이 두창 관련주들도 움직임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 밖에 어제 상한가가 나왔는데요. 과연 어떤 방향을 가지고 것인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예, 유월 삼십일 마지막, 유월 마지막 예, 시장이 개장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고 또 상한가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수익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어제 이 포인트 정도 하락했었는데 오늘 장에서는 그래도 좀 하락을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딱 금요일이면은 말일을 깔끔하게 또 마무리가 되고 뭐 이렇게 할 건데, 내일이 또 칠월 첫 주, 어, 칠월 어, 첫 번째 음, 출발 날짜인데, 예, 그것도 말일, 예, 뭐 주, 주 말이 되겠네요. 예, 조금 그 시기 하네요. 자, 본격적으로 장이 개장이 되었습니다. 일단 뭐 조건 검색 나오는 것은 이제 해인 쪽이 나오고 있고요.
유월 목요일입니다. 국내 있습니다.
아, 다
유월 한 달의 마무리 국면이 나옵니다.
종목들이 막 나오네요.
월봉상으로는 음봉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에서도 일 퍼센트 일 퍼센트 하면서요.
자, 일단 공부문 어제 이어서 추가적으로 강세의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일단 그렇지만은 그래도 큰 욕심 내지 않더라도 이 월봉상에 좀 줄여줬습니다.
어, 칠구구공이다 그러면은, 어,
그리고 음봉입니다.
어, 그렇구나.
월수적으로 상당히 좀 높은 부분에 놓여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일정 부분 되돌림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 가정입니다. 일단 상반기는 시청자분들의 케이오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제 하반기입니다. 유월 그리고 하반기를 내다보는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네. 지금부터 오늘장 출발했으니까요. 하나씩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어제 그 저기 저 보성 파워텍은 아침 시가 매도 어, 접근을 좀 해 주시고요.
동시간대 시작했는데 지금 하락을 나왔는데 이 기다리고 쪽 하락으로 좀 밀리고 있고요. 코스피 지수부터 현재 코스피 영 점 오 퍼센트 밀리고 있습니다. 이천삼백육십육 점 영팔 포인트 기록하면서 한 달을 마쳐주고 있습니다.
자, 보성 파워텍, 그 다음에 한신기계는 얼마 안 올라온다, 그죠?
오늘 이동평균선을 누르는 모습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진이라든가, 어, 일진전기라든가 일진다이아, 아, 일진파워, 어, 일진파워가 이 퍼센트밖에 안 올라온다, 그죠?
그래서 이천삼백 구간에서 출발하는 모습들 보고 있는데요. 삼성전자는 워낙 많이 밀려가지고 주봉상으로도 월봉상으로도 그 이동평균선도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이것도 빠지네요. 원전주는 보성 파워텍만 좀 강하다, 그죠?
이어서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아직 정상입니다.
자, 우림 피티에스 건설 재건 쪽, 예.
왔다 갔다.
재건 쪽, 해인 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림 피티에스, 어, 그 다음에 뭐 저 우린 피티에스하고 그 다음에 뭐 있죠.
게다가 요즘 들어서는 두산에너비티스 모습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선 시장에서 주가 형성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 쪽 서암기계. 예.
다음은 시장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서암기계가 빠졌다, 그죠?
음, 신흥 정보가 이제는 십삼 한때 많이 때 이십이 퍼센트였는데 그래도 팔월 때 하락을 하면서 음, 신흥 잔고가 많이 줄었습니다.
서암기계 쪽 보도록 합니다. 이노엔 쪽이 올라오고요. 녹십자, 예, 엠에스 쪽 이 퍼센트, 진매트릭스, 파미셀, 예, 소포플러스의 아, 미코바이오메드가 육 퍼센트나 올라와 있네요.
시세에 대한 개선 기대감도 있지만 다시 원활한 모습 보여주진 않는데요. 오늘장에서도 외국인의 주관 시장 나란히 상한가를 되돌리면서 좀 부담스러운 상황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 두창 관련주 올라오고 있고요. 자, 우린 피티 삼천당제약 양대지수는 영 점 칠에 영 점 구 마이너스.
외국인 거래소에서 육백십억 정도 팔고 있고요.
네.
주가는 개인 쪽에서 오백십삼 구거래 삼십칠억 원의 거래량이 매수 우위만을 나타내면서 지금 코스닥 외국인이 사 거래 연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진매트릭스, 희림, 희림, 상신, 한미글로벌, 비에이치, 에이피비성. 네.
오늘은 백이십일억 원, 코스닥 시장 있고요.
자, 희림과 셀트리온 헬스, 현대로템, 현대, 현대로템, 엘아이지 넥스원, 넥스원 쪽은 오백 원 플러스 한일단조, 아, 뭐, 별로 안 좋네요.
원의 오늘도 하락하는 보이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선물시장에서는 외국인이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 좀 점검을 해야고요. 다음은 프로그램 동향 점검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압축 삼선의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거래소에서 프로그램 상황은 칠백오십억 정도의 모습 보이고요.
아, 신성 이엔지 쪽하고요.
코스닥에서도 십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대장 주총인데요.
보성 파워텍이 들어가 있고, 우수 에이엠에스 여러 쪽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평소보다도 조금 밀려있는 프로그램 종목들 많이 나왔습니다. 보통 때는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요. 물론 좀 더 시간이 가면서 조금씩 개선이 다음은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버로노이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에스디엔, 예, 빠지고요.
오늘 장에서 지수가 전체적으로 약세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업종별 동향도 하락하는 섹터가 조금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퓨얼셀, 에스퓨얼셀이 빠지고, 전체적으로 다 빠진다, 그죠?
그 가운데서 가장 낙폭이 큰 섹터 확인해 보시면 전기전자가 밀리네요.
시젠, 시젠.
네, 전기전자 업종부터가 가라앉습니다.
자, 희림이 보이고 한미글로벌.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있고, 이 차 전지는 안 좋고, 어, 다만 미증시에서도 기술적으로 어제도 뛰어갔던 반도체 섹터가 더 많이 밀렸습니다.
오늘 뭐 저기 저 어제에 이어서 아랍에미레이트 이쪽이 좀 붙는다, 그죠? 어, 한미글로벌 쪽이 오늘 삼 점 육 퍼센트.
보시면 보아스 삼성전자가 삼성전자 반도체 지수 이 퍼센트 넘게 밀렸고요.
어제 그 핵심 종목이 희림 쪽이었다, 그죠? 아, 차백신 연구소, 그 다음에 진매트릭스 이런 쪽이, 두창 쪽은 하지 맙시다.
테슬라를 중심으로 한 이런 이차전지 업체들의 경우에도 뭐 매매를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호도 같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은 전기전자 좀 안 좋네요.
예, 오늘 제약바이오하고 그 다음에 재건, 어, 이런 쪽입니다.
이어서 삼성전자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밀리고 있고요.
예, 그 건설 쪽, 예, 이런 쪽이 되겠네요.
우주, 충고, 서비스 약세권을 뛰고 있습니다. 버티는 섹터 있나요? 보시죠. 공송장비, 자동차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운송장비 업종들이 일 점 칠 퍼센트 플러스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식량 쪽 같은 경우도 누보하고 효성 오엠비, 어, 일 점 팔 퍼센트, 남해화학 쪽하고, 어, 그 다음에 태경 비케이하고 태경 케미칼, 그 다음에 어, 유니드, 어, 어, 이런 쪽은 뭐 반응도가 좀 떨어진다, 그죠?
의료산업과 의약 중심으로 삼성 섹터가 다음은 코스피 하위 종목입니다. 오늘 시장 하위주들 선별하셨는데요. 일단 압박입니다. 안 좋은 쪽은 아이티, 좋은 쪽은 자동차.
뭐 그렇게 썩 강하진 않는다, 그죠?
자동차가 어제 좀 밀려서 오늘은 일정 부분에서 하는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마크인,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아이티 종목군들이 이 퍼센트 안팎씩 오히려 내려가고 있는데 오늘 이십팔 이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 쪽 에스엘, 에스엘 하고요. 화신 쪽하고 에코캡하고 이번 저기 저 대원화성 쪽하고 구영테크 이런 쪽.
현대기아차도 뛰고 있습니다.
일단 저기 대형주 중심으로 좀 반등이 나오네요.
홀짝입니다. 홀짝을 보면은 오르는 종목이 거의 전혀 많습니다.
음. 히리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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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마시스 진단키트 하고 싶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신 가운데 하락 홀짝 종목 엘에스하고 코엑스 두 종목만 하락하는데요.
예, 휴마시스는 뭐 바닥에서 좀 올라오는데, 예.
그 나머지 나쁘게 보지는 않습니다. 수도권 정도고요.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눈에 띄는 점이 있다면 제약 바이오에 소재, 이런 종목들이 시장에 강한
아, 이거 단타로 해야 되나? 음. 조금만 한번 해보세요. 조금만. 예, 바이오 쪽 올라오고 있고요.
양시장 합쳐서 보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하락 종목이 더 많습니다.
바이오 쪽 올라오는데, 아, 그 저기 뭐야, 제약은 어떻게 됐어요?
천오백 원대 하락도 들어와 있고요.
씨엠지제약.
상승 종목은 육백 개 약간 넘는 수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이라이 십 원, 십 원 올라. 제주 반도체 올라오면은 어제 가온칩스가 좀 올라오고요.
일단 원자력 오늘 고점이 다시 안정됐는데요. 천삼백 원선 다시 넘어섰습니다.
어, 쓰리에스 이쪽도 올라온다, 그죠?
오늘 원자력 원리도 좀 함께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참고로 직전 고점은 유월 이십칠일에 형성됐던 천삼백구 원 팔십 전, 현재는 천삼백구 원
반도체 일부 종목들 올라오고, 히림이, 현대위아 만도의 어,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에, 조선기자재, 조선기자재, 한국카본, 동성화인텍, 어, 디케이락, 태우, 어, 삼강 엠엔티 뭐 이런 쪽.
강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아홉 시 육 분 됐습니다. 십 분 동안 시장에서 움직이는 트렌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삼강 엠엔티 좋다, 그죠?
원전 관련 외교가
자, 동성화인텍, 예, 동성화인텍 이쪽이 좋다, 그죠?
동성파워텍이 파워도 그 대형주 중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현대기술, 현대에너빌리티 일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스윙 쪽 매수 접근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만 이천오십 원 쪽 접근.
개별 기대감 가지고 있어가지고 뭐 상승을 하는 것 같은데 시장이 전체적으로 너무 불투명한 상황이에요.
아, 상파워텍, 올라오고, 옵트런트, 피런티어가 계속 또 올라온다, 그죠?
유동성도 좀 많이 어떤 뉴스, 특정한 이슈나 이런 쪽에 매기가 좀 집중되고 있는 것도 시장 전체 다 뭐 매기가 퍼지려고 하는 시장이 개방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뭐 개별적인 이슈가 있는 종목 다음 마련인데요.
디와이, 디와이, 디와이 쪽하고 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인포뱅크 이런 것들. 예. 가온칩스, 가온칩스가 꾸준하네. 노르비텍의 에스에스디의 케이씨텍도 좀 올라오고요.
계속 저는 뭐 저도 원전 관련주는 어제
일성 천연가스 쪽인데요.
한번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이니까 가지고 있는 홀딩하시는 이후에 한번 팔아보자 이런 전략이
일성하고 어, 대성에너지, 예, 지에스이 이런 쪽은 안 올라오죠.
네, 그래서 원전 관련된 종목으로 오늘 방향을 가져왔네요.
예, 이제 그 천연가스, 아, 수송 관련 쪽이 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어서 이런 종목이요.
네, 동일하게 뭐 유럽에 대한 이야기를 유럽에 유럽에 대한 이슈를 본다면은 우크라이나 그리고 조금 전에 이야기 주신 것처럼 원전 또 계속 그 공장 관련된 이야기도 그렇고 어, 최근 수출에 대한 이슈 비슷하지 않나 싶고요.
우림 피티에스 돈 들어오고 두산에너빌리티 돈 들어오고 있고요. 아, 뭐 이 정도로 볼까요? 예, 이 정도로 봅시다. 자, 원전 재건 두창, 예, 식량 관련주, 자동차 부품, 바이오 쪽, 예, 그리고 반도체, 조선기자재, 조선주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유료 안전은 제가 우리 피티에스라는 종목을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이야기에서 올라온 종목인데 어, 최근에 추세가 상당히 좋습니다.
왜 저기 저 네온테크는 어떻게 됐어요? 예, 그저 그러네요.
음, 최근에 이제 이야기, 이 종목을 이야기 드릴 때 어, 화면상에서 봤을 때 지금 현재 이십일선 따라서 움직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해서 드리도록 하죠.